어? 어, 나 길을 까먹어. 일로 가는 거 맞아? 아, 여기 가기 전인가? 어? 응?
왜요, 왜요?
리액션이 행맨인데?
와,
리액션 누가 봐도 행민인데 이거.
갈 뻔했다.
<laughs> 킹레오랑 같은 방에
다시 뽑을게요. 지렸다. 다 들어오셈.
무서?
딴 방에서 딱
좋아봐.
레오님 무서운 얘기 해주세요.
무서운 얘기요? 내일 출근해요.
내일 일찍 돌아오시나요?
아니요. 그것도 아님. 이게 요럴 때만 가능해요. 이제 레벨 좀 높으신 분들 계실 때 4명이서 하기 딱 좋거든요. 이게 솔플로 하기에는 너무 빡세고. 이렇게 가봅시다. 반갑습니다. 오, 가자, 가자.
입구 표시입니다.
오, 너무 나이스고. 야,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카드요.
나이스. 여기 여전히 숨을 데 있고. 다들 어디로 가셨어요?
1층 왼쪽이요.
오른쪽 체크 중입니다.
예? <laughs> 오케이, 오른쪽 지하로 갈게요, 제가.
네.
유령방 오른쪽 지하입니다.
오케이. 유령방 빨리 찾은 거 너무 좋고.
지하 좀 끝쪽이에요.
오른쪽. 십자가 돌아가는 소리 났다. 어디, 어디?
요 근방에서 whispering 들렸거든요.
근데 내가 십자가 돌아가는 소리를 들었어요, 니마.
찾아가면 위인데?
응.
아, 층버그인가봐요, 그러면은.
응, 나 십자가 돌아가는 소리를 무조건 들었거든? 이게 그 환경음이 절대 아니었어.
마이크로폰은 분명 지하라고 떴었는데 버그였나봐요.
와, 지하라고 떴어요? 십자가 멀쩡하네. 아, 십자가 멀쩡하다.
이렇게 뼈도 찾았어요.
지하 오른쪽 4번 방.
어, 오케이. 뼈. 어디요, 뼈는?
그 보일러실 반대쪽 방이요. 그 주방?
아, 오케이. 가는 중. 보일러실이면은, 잠깐만, 잘못했네. 돌아서 와버렸네. 어? 어, 나 길을 까먹어. 일로 가는 거 맞아? 어, 여기 아닌데? 어, 나 길 까먹었어. 여기 길 없잖아. 아, 여기 가기 전인가? 어? 응? 야, 뭐야? 잠깐만. 아, 여기 밑에냐? 아, 여기 잠깐만. 밑엔가, 여기? 야, 나 지금 몇 층이야, 지금? 아, 나 <laughs> 지하에서 이 지랄하고 있네. 어쩐지 길이 없어. 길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 여기로 이렇게 꺾이면 있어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보일러실 반대. 아, 어? 아.
Writing, writing.
날개뼈입니다.
바보야.
아이고, 이거 사진 좀 지워주시겠어요?
오케이, 제가 퓨즈킴.
<laughs> 퓨즈 on. 오케이, 향초 들고 감. 향초 없으신 분? 향초 이거 하나.
저요. 라이터도
어, 라이터는 내가 못 갖다 주는데? <laughs> 그건 갖고 와야겠는데?
제가 갔다 올게요.
<laughs> 여기 셰이드 체크 어떻게 이런 거 건드리나? 아, 되네? 만져지는구나. 아, 방금 이 소리. 방금 그 소리 나는 십자가 돌아가는 소리인 줄 알았나봐.
그,
내가 그 소리 들었음.
써니메도우 환경음은 같이 들리는 게 아니라서.
응. 아, 그러면 환경음이 맞네.
예, 그 사람한테만 들려.
어. 나 얘 너무 조용하죠?
네.
어떻게 한번 타로 갖고 와서 참 찔러봐 그냥?
네, 뭐 지금 딱히 특별하게 안 하는 것 같아요.
방 안에서? 그냥 데스 뽑아봐?
한번 뽑아버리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근데 그래서 데스 뽑으면 나오잖아. <laughs> 부두 인형 같은 거면 또 모를까. 타로라 가지고.
혹시 저만 여기서 목소리 엄청 울리나요?
아니요, 여기 원래 다 울림. 맵 그것 때문에. 여보세요 나야. 어떤? 울림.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지금 <laughs> 녹화 이제 시작했는데.
거기 잘 지내니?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지림. 여전히 아무것도 안 건드림?
네.
오케이, 나 타로 뽑는다.
네.
네.
야, 야, 오, 씨!
뽑아주시죠.
오!
네? 왜요, 왜요?
이 리액션이 행맨인데?
와,
리액션 누가 봐도 행민인데 이거.
갈 뻔했다.
<laughs>
다시 뽑을게요.
어? <laughs>
오케이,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25.
뭐?
기가 막히게 썬. 그냥 깎으면 나는 올려버려.
나이스, 좋았다.
캬,
야, 기가 막힌다, 진짜로. 기가 막혀, 기가 막혀.
네, 다시. 타워 뽑았음, 타워. 야, 빨리 빨리 들어가 있어, 어디든.
네.
A few moments later.
타워인데.
그 녀석의 향기가 나네요.
타워인데. 타워인데.
이걸 안 해?
오랜만에 이런 맵 했는데 셰이드가 나와버리네, 이걸.
<laughs>
뽑는다.
네, 가시죠.
네.
타워, 타워, 타워!
좋은 건가요?
와.
아무것도 못하죠.
와. 데빌. 와, 씨.
이 친구?
오, 찍었음?
아,
아,
사무장
사무장
상호장 찍었다.
잡혔어요.
까비.
데빌.
한 번 더?
오케이.
아이고, 안개.
한 장 남은 것 같은데?
어? 아, 보여주시죠.
깔끔하게 데스 보여주시죠.
Let's go. 오. <laughs> 그래도 풀 나왔어.
어? 큰일 날 뻔했네.
음.
야, 씨. 큰일 났다, 이거. 그냥 셰이드 찍고 나가죠?
벤?
아, 근데 이거 사주탈이랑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공격을 안 하니까 못 하잖아, 이거를.
아, 또 이게 뭐야.
야, 킹레오랑 같은 방에? 이건 못 참지.
지렸다. 다 들어오셈.
무슨
딴 방에서 깍,
<laughs>
헌팅을 가야 되는데, 딴
무서운 얘기고?
응.
방에서.
응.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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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십자가 있어요.
<laughs> 다들 왜 이렇게 버퍼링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헌팅 봐야 돼, 여기 있자. 봐봐, 우리 나가니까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문 건드리는 거 봐, 저거. 저거 봐.
레오님 무서운 얘기 해주세요.
무서운 얘기요? 내일 출근해요.
아,
와,
<clears throat>
이건 너무 끔찍한데? <laughs>
내일 일찍 돌아오시나요?
아니요. 그것도 아님. 심지어. <laughs> 나 근데 옛날에 저런 얘기 무서워했어. 12시 정각에 화장실 거울을 보고 있으면, 그 칼 물고 있으면 막 귀신 나온다 그러고.
어, 맞아, 맞아. 어,
칼을 왜 물고 있냐고. 칼을 물고 거울을 왜 보냐고. 집에서. 거울에 아무도 안 나오면 어떡함? 평생 결혼 못함?
방에 양초라도 한번 둘러야 되나?
오, 야, 탔다, 탔다.
오, 태웠다, 태웠다, 태웠다.
아, 드디어.
어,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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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야, 야, 이제 빼. 이제 사족탈 해야 돼, 사족탈. 어?
킹레오의 십자가.
Hi, hi. 제니퍼. Come on.
음.
언제 끝나? 오케이, 끝. Let's go. 야, 이 가다가 이거 헌팅 또 하겠다. 가자. 빨리 올라가자.
어,
뭐야, 이거.
오케이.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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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와, 여기 왜 안 열려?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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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누가 한국인 안 열고.
개오바임. 나이스.
아이, 고인물들 이래서 안 돼.
나이스.
그니까 고인물들은 이래서 안 돼.
<laughs>
아, 문을 그냥 부신다니까, 이거.
아이. <laughs> 그 셰이드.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셰이드. 야, 3,400원! 와중에 미션 또 틀렸네. 오케이. 아, 여기까지 하죠. 아이고, 정신병 하니까 이게 힘이 드네. 아, 이래서 이 문제야, 이 대형맵 안 하는 이유.